별은 어떻게 탄생할까요? 중력으로 입자들이 밀집되면서 회전하여 원반 모양을 형성하고 중심 온도가 충분히 올라가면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 별이 탄생합니다. 별의 일생을 알아볼까요? 성운에서 탄생한 별은 중심부의 수소 핵융합 반응으로 에너지를 방출하면서 주계열성으로 보냅니다. 수소 핵융합으로 헬륨이 생성되고 중심부는 수축하고 외곽은 팽창하여 적색 거성이 됩니다. 적색 거성 중에서 질량이 태양 정도 되는 별은 중심부에서 헬륨 핵융합 반응이 멈추면 중심부가 수축하여 백색 왜성이 되고, 질량이 태양의 열 배 이상인 별은 중심부에서 탄소, 산소, 규소 핵융합 반응이 계속 일어나 철까지 만들어지는 초거성이 됩니다.